아까 맞추기 힘들 텐데 칼리 상대로.
음, 음, 맞추기 쉬움.
우리 딜 누감? 우리 딜 캐릭이 없는데?
바루스.
지속 딜 하나도 없는데? 그냥 카밀 궁 묶이면 죽겠구만.
오른. 에이, 그거 묶일 생각하면 어떻게 이겨? 맞아, 아니에요, 형.
아니.
형 피드백 듣고 영감으로 바꿨음. 잘했음?
뭐 찍었음? 신발, 신발이랑 씨엠은? 아, 아, 비스키 별로라니까.
좀 피자하는 사람 특징, 렌즈선. 그레이브즈를 하고 있네. 여기다 맞아봤기? 어떤?
왜 걸려다고 딱히 잘해야 없는데.
뭐라는겨? 찾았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아, 자르반.
어! 선 넘었지, 이거?
어, 선불로 진짜 해봐.
어, 선 넘은 거 아니야, 이거? 와, 정글 진짜 선 넘네.
아니, 이걸 선불로 한다고?
자르반 선불로는 처음 본다. 진짜 처음 봐.
아니, 왜 kiting 안 해? 블루는 카이, 이거 씨에스, 아, 이거 안 맞고 먹을 수 있다던데?
그 말 듣고 kiting 시작했어.
너 그냥 부, 부셔 먹는데? 아, 하마를 탔어. 레전드. 아, 박수 씨에스 못 먹었어.
와.
아니, poking 바루스, 칼레 상대로 poking 바루스라는 애가 있-
이렙갱 온다는데. 선풀을 쓰네, 얘는. 선풀 안 써, 안 썼으면 못 잡았을 것 같은데. 아, 라인 괜히 쳤다.
이거 못 차렸는데, 이제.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나 왜 이래, 와드 있는데?
안 죽, 안 죽을 것 같은데.
뭔데, 이거?
아,
바스 왜 이렇게 못함?
대포 먹었어.
이제 미드, 아니, 벌써, 벌써 로밍을 다녀, 카밀은?
말도 안 해줬어.
그러니까, 좆같, 좆같이 게임하네. 무기력한 알리스타.
오씨.
뭔데, 이거? 아, 아, 살려주세요.
아, 얘네 진짜 게임 좋, 잡았는데? 게이드. 형이 그랩을 안 맞고, 그랩을 플래시로 피했으면은 살았을까?
근데 어차피 나 스킬 없어서 죽긴 했을 듯? 어차피 천천히 했으면 아마 죽긴 했을 거야.
아, 진짜 무섭다.
아, 근데 리산이 조금 빨리 앞으로 갈 줄 알았는데 저 또 뒤로 가면서 그게 돼가지고 좋은 구도 안 났네. 차라리 이렇게 아꼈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도저도 안 됐어.
어, 뭐야.
이거.
밀어줘. 아, 까비.
그 아까도 아까도 이렇게 될 것 같아서 그냥 안 밀었어. 안 밀리더라고.
안 밀려요?
아까 보니까 안 밀리던데? 리산을 아까 눌러놨는데 중, 한 반 이상 넘어가서 그렇게 되더라고. 미는 속도가 느려서 그렇지.
어, 피즈 잘하는데?
bottom 가면 죽는데? 저런 빡딜이네? 괜찮다. 그거 상대로 빡딜 괜찮지. 어, 답이다.
다이브 하자, 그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웨이브 태우고 싶은데? 아, 리산드라 왔다.
자, 먹었다. 제, 제 팀게임을 제대로 하는 친구네, 저 친구. 아, 리산이 한 커버 와버리네. 밀지 마, 샤발. 밀어주지 마. 알레사 삼 레벨, 뭐임? 닭골 먹나 본데?
필살의 삼 레벨 아니었음? 계약했는데. 형, 나 육 렙.
대포 지워줄 수 있어.
어, 대포 먹으면 찍힌다. 딱 대포 먹으면 찍힘. 원거리 한 마리랑.
아, 씨발, 저받을걸. 저받들었으면 킬각인데, 이거.
그럼 말했잖아요, 형.
아씨!
무조건 저만 들걸. 이러고. 내가 종이형을 몰라? 박두신을 모르냐고.
또 죽었어. 그냥 공 뽑아버려, 그냥, 저런.
응, 다이브 하자, 이거. 내가. 내가 먼저 받고, 그 다음에 형이 박아, 오케이?
아예 그냥 좀, 텀 있다가 볼게. 어차피 너 궁 쓰면 나 힐 쓸 듯?
그러니까. 칼레트 박을 거랬네?
할리한테 박았으면은 아마 참 잡았을 텐데.
어, 너무 괘씸한 거 아님? 방금 더블 큐 각 없었나?
드래쉬 집 안 갔을걸, 아마?
근데 나 힐 있어서 제 집 안 가면 나 평타 안 될 거야.
스킬 있었나? 스킬 있었으면 나 박을 만했어. 집 안 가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우리 top 진짜 못하네. 불 썼다. 어, 이거 씨. 우리 인원 더 많은데? 밀려나야 돼? 나 힐 있음.
아, 좀만 더 보다가 되지.
이거 새끼 프리징 하려 한다. 어, 얘 집 안 가? 너무 괘씸해, 진짜. 소식에 띵? 나이스.
칼리 잡았어.
여기도 다 잡았어. 미드도 솔킬 땄네?
미드는 좀 하면 근데 우리 top이 좀 못하면 근데.
미드 잘하는 거 같아.
응.
길게 하는 거 보니까 좀 잘하더라.
그러니까. 그냥 더블 Q?
기다려. 뭔데 얘? <laughs> 더블 이 모임 좀.
공속 버프. 이길만한데? top만 안 터졌으면 이겼다. 박투시 오렌이었으면 이겼어.
아, 근데 top이 저기 저, 저건 당연히 무조건 이겼어. 나는 그리고 이, 이미 저 로밍각이 안 나오면 내 알리스타. 아, 알리스타래.
칼리 노플. 아, 근데 우리 오렌 장인님 클럽명이.
아우 세상에. 근데 너 아까 칼리 궁 썼을 때 이대로 우리가 지는 각이 있나?
응?
이겼을 것 같은데?
장인이지.
그러니까 제가 딱 하나 봐, 그, 그각 봤을 텐데 풀 이 점화 그거 말고 이기는 거 없었을 텐데.
안돼 안돼 안돼. 좋아. 이 새끼 전령 친다. 우리 이 대이 강일 것 같은데? 형이 맞아주기만 하면 이김.
너 땅굴 어딘가 본데? 어, 올라간다? 너 조심해 좀 볼래?
어,
여기 있다. 야, 바닥 타고 쳐라 알아. 너 이대 얘기지?
어, 일 대일 이김. 어, 올라갔어, 칼리도.
어, 그냥 버리고 올라갔다. 근데 이도 본 거 같은데? 이거 이미 탑쪽 죽었어.
얘 텔은?
뭐로?
줘도 되는데, 사실.
아, 줄 거야, 줄 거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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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줘, 줘. 아, 막는 척만 한 거야.
라인전 안 돼서 갔네. 역시 포바 사기. 야, bottom 이 차 다이브 하자.
딱 내려가는 거 대놓고 보긴 했어.
씨에스 먹을 것 같은데, 이거?
top 갔는데, 애들? 미드 막았, 미드 막았는데? 너무 멀리 왔어, 너무 멀리 왔어. 교환각 나오겠다. 이 차까지 나가겠다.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전령 있어서 치면 나가긴 해.
전령 좀 한 방에 죽을 텐데. 에이, 이래서 공 안 쓸라 했는데. 리산드라, 근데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일단 혼자 오긴 함.
우리가 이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지게 잘 컸어.
지금 카밀 리산한테 뚝딱.
아니요, 아니요. 절대 안 죽어.
딱 풀도 없, 풀도 없어가지고 지금 딱 죽는 죽기 쉬운 타임.
아니, 아니. 난 위치 선정을 진짜 잘하는 사람. 와, 피 나는 거 보세요. 어땠어? 어, 이거 터치자. 리산드라 top이다.
새끼 뭔데 이거.
박으면 나 호응되고. 쓰레쉬 피 없어.
이거 있는데.
헤헤, 너무 재밌다.
이거 리산 내려오는 타임이다 이거. 오른쪽 왼쪽에서 리산 나온다. 고정을 아예 못 막네 이거. 어 이거 있긴 하네. 롤은 텔 없어. 못 칠 것 같은데 타워? 리산 안 보여줘?
응.
리산 보였다. 뭔데 이거?
나 풀썸? 싸움 괜찮지 않나, 우리가?
얘 깔끔하게 버린다. 샤발. 아 자리 좀 잘 잡아봐.
미친.
어, 자리를 왜 못 잡아 다들.
이 새끼.
저기 여기 있어. 여기 노공이다 노공. 어 뭔데 이거? 오른 버려. 오른 손절 오른 손절.
다필. 일로와, 일로와.
리산 리산 터진다 리산 터진다.
아, 만화가 없어, 씨.
나 공대는데. 피즈 호응된다. 피즈 풀 있다.
집 갔다 와라.
음. 쓰레쉬 노플.
아, 그만 때려. 그만 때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아. 리산 노플. 아오, 그만 죽여라. 아, bottom 더 뛰어줘야 된다, 이거. 너 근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다 보이긴 했다. 일단 bottom 죽었고.
학살 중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안 좋아.
오른, 오른! 오른 박아봐!
개자리야, 우리 팀 한타.
아프리카 때는 밥먹듯이 했던 거다.
인원 차이도 더 잘 이기네.
아프리카 때 진짜 잘 싸웠는데.
앞으로 돌아가, 그럼.
안 돼, 안 돼. 아프리카엔 종이경이 없잖아요. 감동받을 말 한 번 해줬어.
<laughs> 헐. 내 채팅으로 응원 한번 했어.
<laughs> 어떻게 왜 이렇게 귀여워 보이?
그거 왜 그런지 알아? 알, 캐릭이 알리스타라서 그래.
<laughs> 그럴 수 있어. 뒤에 텔, 뒤에 텔, 뒤에 텔, 뒤에 텔, 뒤에 텔, 뒤에 텔.
이 알리스타 진짜 캐리.
버리고 감, 바이.
봐줄게, 봐줄게. <laughs> 그만 죽여줘, 그만. 그만 죽여줘.
오.
하나 데리고 와줬어. 그, 그만. 아니, 나 죽이려고 몇, 계속 몇 명 달려드는 거야.
아, 초시에 괜히 샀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내 맘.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시간이 없어.
아, 무조건 먹고 가.
top에 쓰자. top에 쓰고 대체하자 그냥. 이제 bottom 바, mid 받으라고.
bottom 삼 푸시 하고 있는데?
버려 버려 버려.
아!
아유.
아씨. 삼 대 이기면 인정.
사 대 이.
사 대 이도 저거 좀 킬, 킬교환 날만한데? 우리 바론딜 안 나와. 킬교환 안 나죠.
이건 진짜 근데 오른이 잘못했는데 사실상.
맞아.
오른은 사실상 자살을 택한 거 아니야? 난 죽택. 하면 텔 없어.
아! 씨, 깨졌다. 카밀타일 안, 아까 리산텔인데?
그러네.
어, 얘.
어, 뭐야 mid 탈러 체크 이거. 피크 바뀌었다. 어 얘네가 미친 쇼부해 바론? 뭔지
뭐임에. 스턴 써?
아 애써 먹 써먹고.
뭐임, 이 사람.
카밀의
풀공, 풀공? 풀공 왜 안 했음?
어?
잘해봐.
바론 되냐 우리?
치, 돼, 되지? 무조건 될 것 같은데?
피가 많아서 될 것 같긴 하네. 체력이 많아서. 싸우자는데?
여기까지 오면, 오면 스턴.
아니 치다가 나가야지. 치다가
여기로 오나 보다.
나가자 이거.
나가자.
막타. 이번 몰락 바루스 좋았어. 다시 뻥이. 뭘 했어도 이겼어. 에이피 바루스에서 이겼겠다.